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베드로전서 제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십이월 십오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어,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예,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보았는데 이 절 말씀만 잠깐 살펴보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라. 구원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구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을 넘어서는 그런 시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 받았다고만 강조하는 사람들은 지금 구원을 받고 있는 부분과 또 구원에 이르러야 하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하는 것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라고 하는 것을 더 크게 듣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성취하셨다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믿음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양수 겸장이라는 말을 하죠. 그것처럼 구원에 이루어진 과거적 사실과 혹은 현재적이고 미래적인 사실, 이 두 가지가 있어서 구원은 우리에게 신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라가려 하지 않는다면 그 구원은 나에게 적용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성취하신 구원의 은혜가 나에게 적용되어지기 위해서는 힘차게 성령님과 함께 전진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받으었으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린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신령한 집의 신령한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 새 생활하면 새 집에 사는 것과 같고, 우리의 제사장은 모세 율법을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우리가 신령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 문제가 신구약을 관통하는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 구약의 제사장은 때마다 그 제사를 드려야 됐습니다. 그런데 제물은 소나 양이나 뭐 이런 걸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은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즉하게 하려 함이라. 복음의 제사장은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것입니다. 또 신령한 제사장은 무엇을 제물로 드리는가? 자기의 옛사람을 제물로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무슨 제물 드리냐는 게 중요하죠. 구약으로는 소나 양을 잡았지만 신약에서 복음의 제사장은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고 전도와 선교에 힘써야 할 일이요. 또 신령한 집의 신령한 제사장은 자기의 옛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그런 제사장이 되겠습니다. 제사장 문제에서 무엇이 제물이냐, 이것 가지고 신약과 구약이 구별되어지는 지혜와 총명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잘 구분이 안 돼가지고 오늘날도 구약 제사 드리듯 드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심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부르시고 또 온 인류 가운데 복음을 전파할 자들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계속 말씀 봅니다. 육 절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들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건축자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구 절의 말씀에 보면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에 왕 같은 제사장은 무엇일까? 그것은 거룩한 나라입니다. 이게 조금 비교가 이상하죠. 제사장은 사람이고 나라는 어떤 공동체를 부르는 이름인데 이게 어떻게 똑같으냐? 이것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시면서 거룩한 행실로 부르셨습니다. 거룩한 나라는 거룩한 행실로 부르심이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면은 흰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자들의 나라입니다. 그것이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신령한 제사장이 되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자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취함은 과거에 이루어진 온 인류를 위한 성취된 사실로서 믿고 받아들이고, 또 동시에 오늘 나에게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런 자아의 처리의 문제가 있고, 우리가 세상 떠난 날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와 같을 것입니다. 음, 그런데 그 모든 일로 신령한 제사장이 되어질 때에 우리가 주 앞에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왕 같은 제사장은 곧 오 절에 나오는 신령한 제사장이고, 그것은 거룩한 행실로 부르심을 입어 옛사람을 이기고 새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옛사람을 제물로 드리고 새 사람의 은혜를 덧입는 신령한 제사장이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나라요, 또 하나님의 백성됨이라 하겠습니다. 복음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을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이 되었는데 어떤 제사장이냐? 복음의 제사장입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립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신령한 제사장입니다. 남은 구원받고 나는 구원받지 못하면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쓰임받고 버림받는 자가 되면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선교와 전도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신령한 제사장이 되어지는 것. 그래서 흰옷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것. 이 소망으로 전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거룩한 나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신령한 제사장으로 흰옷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닐 자로 부르셨사오니 아름다운 일들 오늘도 나타내어 주심에 성령께서 더욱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셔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하심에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 영혼 구원하는 일에 더욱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 힘 주시며 은혜 베푸심을 구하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